알겠어? 무슨 말인데? 이제 전진적인 명령을 따라서 위험을 무릅쓰고 우리는 최고의 적의 고지를 해야 살아나는데 총탄 가지고 아니라 육탄 가지고 맞으면서 전진하는 거예요. 맞고 빼앗아는 전법하는 거 알지? 아, 그렇기 때문에 통일교는 형무소, 문총재는 형무소 들어갔다 나오면은 도약을 했어. 그 선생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그래서 사탄은 치고 망하는 거야. 통일교 왜 들었어? 야단에. 내가 가만히 있는데. 또 하나는 맞고 뭐라고? 또 일본 공산당을 외결하는 걸 문총재가 느꼈어. 일본의 공산당은 누가 그런 내가 내가 다 만들어 놓은 거야. 그렇게 알고 여러분이 일심단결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남북통일이야. 이러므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이제 고향을 돌아가서 참 부모의 심정권을 심어야 돼. 알아서? 그걸 심어서 여러분이 일정. 어저께 이 어머니 한씨 문친의 정친에 내가 장학금을 매겨줬다. 지금 문치 정친에서 이 문총재 뭐, 이름 모르게 다 붙었나? 정장됐지? 사십만이 전부 다 문총재를 종장으로 모시고 있는 거 맞죠? 여러분 그렇게 돼요. 그나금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 이익될 수 있고 앞으로 소망의 불길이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내적인 그 기반이 없어가지고 아무도 남북통일국민연합은 왜 만들었냐면 환고향에서 여러분의 조상들 터전이 하나님의 심정을 주고 뿌리가 박히지 않았던 것을 이것을 문총재가 대표 싸워가지고 세계 모든 오십억 인류, 인류가 본래는 참부모를 중상 심정적으로 이것이 전부 다 연결돼야 돼. 이것이 원래는 타락하신 부모를 통해서 연결되는 거야. 오십억 인류가 가정을 중삼고 연결, 이게 연결하는 것을 참 핍박받아가지고 좌우에 핍박을 받아가지고 승리의 발판을 달아가지고 되돌아오는 거야. 이제 내가 앞장서게 세계 앞장서가지고 저 돌아가는 데는 대한민국에 누가 내 앞장을 설 수 없어. 이미 그렇잖아. 남북통일운동은 누가 선취권을 줬나? 에? 문총재 아니야. 정부도 이제 따라오려고 할 거라. 하라는 게 내가 도와줄게. 다 싸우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북괴를 도와주는 건 아니야. 이래서 돌아간 데는 여러분의 고향에 이제 가서 전부 다 이번 대체하는 거야. 전부 고향, 고향 돌아가지? 고향 돌아가는 말 알아들었어?
여러분이 고향을 남한 땅의 고향은 심정적 판도가 세계적 탕감 기준을 중심으로 심정적 선생님이 세운 그 기준과 상대적으로 평면 기준이 돼야 돼. 그래서 에? 그럼 세계 기준은 여기 있고 여러분 가정은 저 아래 있는데 선생님이 다 까준 것을 중심 삼고 여러분 가정 돌아가지고 평면적 심정권이 낮지만 하게 될 때는 선생님이 세워진 가정적 심정권, 종족적 심정권, 민족적 심정권, 국가적 심정권, 세계적 탕감한 심정권을 준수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고향 돌아가기 전에 여러분의 조상들은 어디로 입장이냐면 천사장 입장에서 여러분은 그야말로 타락하지 않은 아담 해와의 자리에 서가지고 이제야말로 축복받은 여러분 가정들은 요사스러운 사망의 혈통에 더럽혔던 그런 자리에 서는 것이 아니고 순결한 부부로서 하나님을 두, 일, 두, 두 몸에 못에 가져가지고 정의에 입각한 참부모님의 하나의 씨와 같은 입장에서 뿌려져가서 싹이 터가져가지고 여러분의 일적들을 연결시켜야 될 때는 남한은 자동적으로 하나 되는 것이다. 그래서 금번 국민연합을 통해서 좀 가르쳐준 게 뭐인가? 통반격파야. 통반격파. 대한민국도 그 자리에 못 갔다고. 통반격파. 그래서 새로운 씨를 심어야 된다. 그래서 무슨 말인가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으로부터 이것이 전부 다 거기서 다시 들어가서 돌아 나올 만큼 하나님의 참다운 사랑의 심정을 중심 삼고는 본연의 심정을 중심 삼고 고향의 심음으로 말미암아 누가 조상이 되느냐 하면은 하나님을 중심 삼고 여러분과 비로소 심정을 중심 삼은 조상권이 지상의 모든 초민족적 기준에서 뿌려지는 것이다. 그래, 대한민국의 심조의 동산이 싹이 틀 때가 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선조들, 지금까지 선한 입장의 선조들은 여러분 천사장에서 천사장의 보호를 받아가지고 아담 해와가 타락하지 않은 자리에 가정을 중심 삼고 타락했던 그 기준을 탕감 복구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은 하나님과 하나 된 남편 아내가 돼가지고 그 하나님과 된 부부 앞에 태어난 아들, 딸이 완전히 사육이 다 하나 돼가지고 거기서 조상의 자리에 군림해야 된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되겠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을 중심삼고 볼 때는 여러분의 선조들은 천사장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오는 고향 땅에 와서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가서 할 일은 고향 땅에서 뭘 하느냐 이야. 싸우라는 게 아니야. 여러 심정에 뿌리를 박아가지고 싹이 날끔 노력하는 데는 그 고향 땅에서 이 땅에 지금까지 역사이래 수십만 년 수백만 년 역사를 통해서 살아나오는 그 모든 선조들이 나라를 위해 충신이 됐고 말이야. 열녀 혹은 효자 효녀들이 많았다는 거야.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지지 않는 이상 조건이야.